네, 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추가로 좀 궁금한 게 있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현재 조합장이 한국부동산원에다가 공사비 인상을 위한 그 계약서 검증 과정을 검증을 신청을 하겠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도정법을 보니까 저희가 십 퍼센트 이상의 공사비 인상을 전제하에 그게 필요한 업무지 모든 전 모든 재건축 조합이 공사비 검증을 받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지금 현재 조합장은 지난번
아, 여러분의 요구가 있으면 받을 수 있어요. 그거는 안 중요한데 미리 그냥 자를게요.
네,
제가 너무 많이 하니까.
네, 네,
한국부동산원이 공사비 검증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아까 지적했던 사업비도 다 공사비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건축공사비만 주로 이제 문제를 삼을 거고요.
네, 네,
아까 이런 용역비는 뭐 거의 논외로 하는 것 같고, 제가 설명드린 거는 시공사의 건축공사비를 설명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근데 한국부동산원의 어떤 한계를 갖고 있냐면, 여러분 입장에서는 어, 물량 내역서를 시공사가 정확히 제시해서 그 물량 내역을 토대로 심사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부동산원이. 근데 그 물량 내역이 정확한지 아닌지를 여러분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첫째는. 그 다음에 거기에 준 물량 내역은 예를 들어 A급 자재를 쓰겠다고 했는데 실제 시공 B급을 했을 때 여러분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어, 여러분의 시공사와의 계약서에 그게 하나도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원래 시공사에는 최소한 마감재도 구체적으로 표현되어 있고, 여러분이 설계업체한테 설계를 시킬 때는 물량 내역서도 설계업체가 제시를 해야 되는 게 국토교통부 장관이 고시한 설계도서 작성 기준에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그것은 설계업자가 무조건 지켜야 돼요. 그러면 설계업자가 이미 물량을 어느 자재로 어떻게 써라라고 하는 물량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설계했다라는 게 여러분이 이미 그 자료를 갖고 있어야 돼. 그러면 그거 갖고 부동산원을 안 가더라도, 자, 여러분 국가기관이 똑똑합니까? 민간회사가 훨씬 똑똑합니까? 혹시나 제가 세상을 살다가 좀 멍청하고 답답한 놈이 있으면 아, 이 새끼 공무원 시키세요라고 하거든요. 저는 그래. 멍청한 놈들이 하기 가장 좋은 게 공무원이라서. 저도 했지만 멍청한 소리 듣기 싫어서 빨리 나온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부동산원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시공사의 물량 내역을 가져오라 해서 시키더라고요. 웃기는 거죠. 근데 그것마저도 시공사는 또 안 내놓으려고 해요. 근데 그 물량 내역이 정확할까? 자재가 정확할까? 여러분이 계약서에 있었어야 돼요. 근데 그렇게 계약서 쓰는 조합장을 본 적이 없어요. 자, 설계 계약서, 설계도서에 그게 있었어야 돼요. 그걸 갖고 여러분이 맡겼으면 그나마 대신에 민간회사가 하면 조금 더 비쌀 수 있어요. 부동산원이 언뜻 보니까 수수료는 좀 싸더라고요. 한 오천만 원이면 되겠더라고요. 내가 언뜻 계산해보니. 자, 그런데 제대로 된 게 나올까? 왜냐하면 여러분은 지을 사람한테 그 물량 내역을 받는데 여러분이 그 물량 내역이 정확한지 안 한지를 모른다고. 조합장이 모른다고. 그런데 사실은 설계도서에 그게 나와 있었어야 한다고. 시공은 어, 자, 우리가 건축가 상을 준다라고 하면 시공사를 줍니까? 설계자를 줍니까? 건축가를 줍니까? 설계자를 주죠. 당연히 걔 작품이에요. 시공은 누가 해도 똑같거든. 어떤 자재를 사용해서 어떻게 지어야 되고 디자인부터 모든 것을 건축가가 했잖아요. 그 작품을 갖고 가면 여러분은 허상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여러분은 시공사에게 매달리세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우리 동네가 누가 지었느냐를 되게 중요시해요. 그죠?
그렇죠.
설계한 놈이 누군지 아예 안 봐. 여러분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정신을 좀 똑바로 차려야 되는 그거예요. 명품이라고 찾아요. 시장, 시중에서. 시공사에다가 그 포인트를 주더라고요. 설계자를 쳐다보지도 않아요, 여러분들은. 거기서부터 잘못된 거예요. 설계자대로 시공은 누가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설계도서에는 물량 내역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자재를 어떻게 쓰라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해요. 시공사 하라는 대로 놔두고, 그러니까 여러분 설계자들은 얼마나 편해요. 여러분이 안 따지니까 그들도 그것을 제시를 안 해요. 시공사 알아서 헤쳐먹으라고 그들도 방관해요. 수수방관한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런 얘기부터 여러분들한테 조합장이 되려고 하는 사람은 최소한 기본은 알아야 되거든요. 그게 제가 만드는 얘기가 아니라 규정에 다 있는 거예요. 세상에는 착한 사람을 보고 사람들이 착하게 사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오늘 진짜 말이 많아지는데 먼 길 와서 그냥 서비스 한다고 생각할게요. 좀 지-, 듣는 사람이 지루할 수 있어요. 나눠서 들으세요. 착한 사람을 놓고 사람들이 얘기할 때 저 사람은 법이 없이도 산대요. 전혀 거꾸로 얘기를 해요. 착한 놈 때문에 법률이 필요한 거예요. 강한 자들에게 가장 불편한 게 법률이에요. 자, 시공사와 여러분 사이에 법률이 불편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 시공사가 불편할까? 여러분이 불편할까? 시공사가 불편해요. 그런데 다행인 것은 여러분이 법률을 하나도 안 따져. 알아서 하래. 시공사가 안 불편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법률이 필요한 사람들인데 우리가 말하는 착한 사람을 얘기할 때 저 사람들은 법률이 없어도 살 사람이야 가 아니라 저 사람은 법률이 있는데 이용을 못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게 착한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은 법률을 이용하십시오.
그거의 끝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원에 의뢰하고 하는 것 자체가 절차는 만들어놨는데 그거에 관한 구체적인 지시를 하고 지도를 해주는 누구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 검증이 형식적이라고 하는데 시공사들은 그 검증마저도 두려워해요. 근데 그 물량 내역을 설계자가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시공자가 갖고 와요. 근데 여러분이 달라 그러면 시공자가 영업 비밀인데요 그래요. 아니, 나하고 계약한 사람이 무엇으로 지을래, 뭐로 짓느냐에 따라서 공사비가 달라지거든요.
네.
그런데 영업 비밀이래요. 그러니까 너는 가만히 있어. 평당 얼마 묻지마 공사야. 여러분들의 계약서는 묻지마 계약이에요. 평당 얼마인지가 나와 있지 구체적인 시방 내역이 안 나와 있는 계약서를 갖고 어떻게 집은 지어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요, 어디서는 알 수 있냐? 이천십오 년 시월 오일 날 건축법 시행규칙 십사 조가 바뀌어서요. 이게 법이 있어요. 착공신고 시에는 물량 내역과 구체적인 마감재도 구체적인 내역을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마감재 리스트가 이렇게 구청 가면 두꺼운 게 있어요. 시청 가면. 근데 여러분이 아무도 안 봐요. 그러면 옛날처럼 공무원이 준공 인가를 낼 때는 그대로 지었는가 보고 공무원이 책임이라도 져야 되는데 지금은 책임감제. 그래서 공무원들이 하도 건축직 공무원들이 뇌물에 많이 연루되다 보니까 지금은 감리를, 아, 이거 준공 감리를 공무원이 해요? 아니면 그냥 또 조합이 선정한 놈이 해요? 네. 환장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만, 여러분이 정신 안 차리면 여러분 조합을 지켜주거나 주택의 품질을 유지하거나 한 새끼도 없어요. 공무원이 만약에 감리를 하고 있다면 저거 난리 났을 거예요. 광주 현장 아이파크 같은 경우 과거 같으면 그 구청장 모가지 날아갔을 거예요. 근데 공무원은 너무 편해요, 요즘은. 옛날에 뇌물 먹던 시절에는 그놈들을 괴롭혔는데 이제 뇌물 안 먹는 바람에 나 몰라라 하고 뭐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자기 책임 없으니까요. 여러분이 정신 안 차리면 이제 아무도 못해요. 왜? 민간인들은 다 법을 조금씩 어겨서 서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관의 통제 기능이 어떤 경우는 좋은 것도 있지만 안 좋은 것도 있어요. 관이 이게 완전히 방임으로 놨을 때, 이거는 구성원들이 그만큼 자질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자질이 있었을 때는 관은 개입 안 하는 게 좋고요. 그러나 그 기본을 못 지켰을 때는 관이 개입을 해줘야 되고, 그게 이제 마지막에 수사기관이라도 개입을 해줘야 되고, 아니 근데 사실 수사기관이 개입할 때는 이미 늦은 거예요. 사후약방문이고 행정기관이 적절한 통제를 해주는 거, 민간에 맡겼을 때 그걸 감시하는 기능은 최소한, 안 그러면 신고제로 하고 허가를 하지 말고 풀어야 되고요. 전면 풀어야 되고, 이왕에 허가제로 하려면 통제를 필요한 부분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하거든요.
뭐 그런 근본적인 얘기를 하자면 끝도 없고요. 아무튼 부동, 부동산원에 관한 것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것도 부동산원을 불신하는, 왜 물어봤는지 모르겠지만 부동산원에 그나마라도 하라 그러면 시공사는 그나마 긴장해요. 근데 그거 별거 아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에, 봐야 될 폭이 훨씬 더 넓, 넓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근데 뭐 그 어려운 얘기까지 뭐 여러분이 쉬운 것도 해결 못하는 사람들이 왜 어려운 얘기를 물어봐요?
아니 이제 물량 내역서가 양쪽의 계약서 제- 최초의 계약서하고 인상된 부분의 계약서가 계약서의 물량 내역서가 두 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안 줘요. 여러분 본 적 없어요.
예, 이게 오픈되어 있는 데가 하나도 없어서
그리고 실제로 부동산원에다 할 때 정말 안 내놔요. 막 시공사에서. 왜냐하면 그 물량내역을 내놓으면요 원가가 공개되는 거거든요.
예,
옛날에 과거에 뭐, 뭐 후보도 뭐 그런 얘기 했었죠. 원가 공개, 뭐 부동산 원가 공개하겠다.
네.
근데 그거 하면요 원가를 엄청 속여요. 만약에 원가 공개하면 지금의 가격을 받을 방법이 없어요. 철근 열 개 들어갔는데 서른 개 들어간다고 거짓말할 수는 없고, 올려도 올려도 가격이 지금 가격이 안 올라가요. 그래서 그들은 그걸 되게 두려워해요.
그래도 이제 감정원에 들어가면 두 개,
그러니까 감정원에도 그것들이 느니까 믿을 수 없고 여러분은 몰라요.
아,
감정원에 들어가는 자료를 여러분이 민간업체에 맡겨보세요.
알 수가 알 수가 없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사실은 설계도 작성 기준에 의하면 물량 내역은 설계사가 이미 갖고 있다고요.
설계사가.
예. 근데 안 내놔요. 아니, 안 내놓은 게 아니라 안 해요. 여러분이 요구하지 않으니까. 규정에 있는데 원래 설계사가 하는 일이 그런 일이라니까. 그래서 아까 건축상은 건축가가 받는 것이 시공자가 받는 게 아니라고. 시공자는 그냥 시공만 하는 놈이라고. 그러니 그걸 갖고 가서 이미 여러분은 부동산원이고 지랄이고가 아니라 근데 그 물량 내역을 질러한테 갖고 오라 그럴 거라니까. 그러니 그게 거기서부터 잘못된 거잖아요. 근데 그것마저도 시공사는 불안해서 못 내놓는다고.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그냥 그 정도. 여러분이 더 적극 전문적인 얘기를 들으려면 날을 새도 한도 끝도 없어요.
네네.